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방금 전 뉴스토마토의 정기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도가 30% 턱걸이 30.4로 나온 건데요. 0.5%만 떨어져도 20%대로 떨어지는 거고, 한번 그렇게 떨어지면 국민의힘 내부에서 우려했던 사태가 벌어지는 겁니다. 물론 지금 이 상황마저도 국민의힘 측에선 굉장한 위기로 볼 수밖에 없는데요. 보시다시피 부정평가가 무려 67.2%나 되는 것도 주목할 지점입니다. 정당 지지도를 보면 민주당이 49.5, 국민의힘이 32.4, 정의당이 3%인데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민주당이 잘해서 49.5가 된 게 아니라는 걸 꼭 명심하고 새로워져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와 윤석열 정부를 비교하는 결과를 보면 문재인 정부의 57.8%나 되는데 흉악범을 북한에 다시 돌려보낸 게 잘한 결정이란 반응도 굉장히 많습니다. MB 사면에 반대한다가 61.2%나 되는데 오는 광복절에 무리수를 둘 경우 엄청난 비판을 감내해야겠죠. 그래서 국민의힘 의원 30명이 윤석열 지지율 바닥인 이유를 분석했다는 보도도 나왔는데요. 초선, 재선, 3선 이상 중진 의원 이렇게 세 그룹으로 나눠서 각각 10명씩 총 30명을 인터뷰했다고 합니다. 크게 세 가지로 좁혀졌는데 경제위기, 대통령실 인사 문제, 당 내분 이렇게 세 가지였다고 합니다. 민생 때문에 중내산회 하는데 여당은 권력 다툼이나 하는 것처럼 보이고 대통령실은 불공정한 인사로 비판을 받고 있다. 이 또한 많은 내부 비판이 나왔고요. 인사 문제와 당 내부 갈등, 그리고 국민의힘엔 뺄셈의 정치라는 DNA가 있는 것 같다는 지적, 대통령실의 메시지가 불분명하다는 지적, 민생정책과 개혁정책의 부재를 꼽는 지적, 무기력한 여당이라는 지적, 신북풍몰이는 민생과 연결되지 않다 보니 국민들의 피로감이 늘어난다는 지적, 더 큰 고민은 지지율 반등을 위한 뾰족한 수가 없다는 지적이었습니다. 출근길 문답에서 보이는 윤석열 대통령의 자신만만한 모습과는 다르게 실제 보여주는 게 없다는 지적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요. 이에 많은 시민들도 권성동, 장제원, 김건희, 한동훈 이들을 향한 비판의 목소리를 쏟아냈습니다. 20대 남성들도 권모술수 권성동이라며 윤석열 정부가 심각성을 모르는 것 같다고 따끔하게 꼬집었는데요. 최근 카카오톡 방담회가 열렸다고 하죠. 거기서 불만이 쏟아졌는데요. 이게 윤석열식 공정과 상식이냐? 갓 출범한 정부인데 이러다 광화문의 사람들이 모일까 두렵다. 아빠 찬스, 사적 채용 논란, 그리고 여권 인사들의 부적절한 태도, 공무원 시험 합격은 권성동, 에듀일 밈과 권모술수 권성동, 우영우 밈이 합쳐져서 권성동 씨를 향한 젊은 층들의 비토가 어마어마해진 상황입니다. 사적 채용 논란에 대한 해명도 오히려 더 큰 화를 불러온 셈이고요. 비투 탕감도 오히려 역풍 제대로 맞은 상황이죠. 김건희 씨의 지인 동행, 팬클럽을 통한 사진 공개 등 나서면 나설수록 지지율은 떨어졌다는 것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준석 대표와의 갈등도 배후의 윤핵관이 의심된다며 이렇게 많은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물론 이준석 대표 또한 기분 내키는 대로 행동했다는 지적이 빠짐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했던 사람들한테서도 엄청나게 많은 비판의 목소리가 쏟아지고 있는데 뒤통수 맞았다는 반응이 특히 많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에 대해서도 이명박 가훈은 정직이고 윤석열은 공정을 말했다. 둘의 공통점은 행동과 입이 따로 놀고 있다는 거다. 심각성을 모르는 건 젊은 남성들이고 국민의힘은 수십 년 절해왔다. 멍청하다. 이런 반응도 나오고 있는데 예전에 저도 이명박 씨를 지지했다고 말하는 이유는 그 안에서도 설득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고 보기 때문이고요. 저 같은 사례가 더 많이 나오길 기대하며 계속 목소리를 낼 예정입니다. 어쨌든 최근 김건희 씨가 사라졌다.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오를까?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는데요. 많은 시민들도 주가 조작 수사나 제대로 받아라. 지지율 떨어지니까 요즘 안 보이긴 하는데 한동훈 장관도 잘 안 보이고 지지율 더 떨어지면 윤석열 대통령도 안 보이겠지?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사라지긴 뭘 사라졌냐? 뒤에서 다 조종할 텐데 여기에도 많은 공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김건희 씨에 대한 특검 요구의 목소리도 커지고 있는데요. 주가 조작 범죄의 심각성과 김건희 특검의 시급성 주제로 최근 토론회가 열렸고 여기에 대한 합당한 처벌을 받기를 원한다. 여기에 대한 많은 공감대가 형성되고 있는 겁니다. 결국 김건희 씨를 숨겨주고 봐주고 그러면 그럴수록 윤석열 정부가 앞세웠던 공정상식 정의에 문제 제기가 더 커질 수밖에 없다고 보고요. 많은 공감이 이어지는 걸 보더라도 어영부영 넘어갈 상황은 아니라고 보입니다. 이와 관련해서도 추가적인 소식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